저는 24살에 승무원이 됐습니다. 일본의 ANA 항공사에 합격을 했죠. 하지만 그렇게 원하던 항공사에서 일을 하면서 약 4년 만에 우울증에 걸리고 퇴사를 결정하고 맙니다. 그리고 저는 절대로 다시는 승무원이 되지 않겠다고 결심을 했지만 정확히 10년 만에 현재 또다시 승무원이 되었습니다. 역시 사람은 망각의 동물인가 봐요. 저는 미국에서 살다가 2022년 작년이죠. 작년 2월에 한국에 잠시 들어왔습니다. 제 사업을 해보고 싶어서 다니던 미국 간호대까지 그만두고 한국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저는 정부 지원 사업에 합격을 해서 창업지원금을 받아서 제 개인 사업을 하고, 그리고 자청님의 역행자라는 도서를 읽고 그날 바로 유튜브 채널까지 개설을 했습니다. 제 삶의 방향이 그때부터 정말 아주 빠른 속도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제 방은 사업과 관련된 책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고, 또 그렇게 제가 정말 정말 존경하던 돈의 속성 저자인 김승호 회장님, 그리고 역행자 저자인 자청님을 실제로 만나 뵙기도 했고, 또 정말 어마어마한 분이시죠. 켈리채님의 클래스 101 광고까지 제가 맡게 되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렇게 제가 시각화했던 삶의 방향으로 점점 정말로 제 삶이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변하기 시작했죠. 전 여태까지 소비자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바라봤다면은 그때부터는 정반대의 입장인 생산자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인생은 호락호락하지가 않더라고요. 기대에 부풀어 있었던 제 첫 아이템은 생각보다 판매가 흐지부지했고 아마존에서 대박을 칠 거란 제 예상과 달리 지금까지도 그 제품은 반응이 아직도 뜨뜻미지근합니다. 현재는 매출보다는 광고비가 더 많이 나가는 상황이에요. 자청님이 그러더라고요. 자의식이 들어간 제품은 망한다고 그랬죠. 아마도 제 첫 제품에 저의 자의식이 정말 너무 많이 들어갔나 봐요. 비록 이렇게 첫 제품 히트에는 실패를 했지만 이번 제품을 런칭하면서 저는 정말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만약 제가 이 첫 제품에서 성공을 했다면은 저는 단지 아주 운이 좋아서였을 뿐일 텐데 저는 분명히 이게 제 실력이었다고 자만을 했을 거죠. 사실 지금 더 많이 넘어질수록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더 높이 올라가서 떨어지는 것보다는 지금 아주 조그마한 언덕에서 자주 넘어져 보는 게 덜 다치고 또 덜 아프기 때문이죠. 제가 어떠한 순간에 넘어지는 이유는 분명 그 순간에 필요한 근육이 약하기 때문이라는 반증인 겁니다. 따라서 더 높은 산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현재 나의 약한 근육들을 더 강하게 키워야 하는 거죠. 만약에라도 근육이 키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더 높은 곳에 오르다가 넘어지면은 훨씬 더 크게 다칠 뿐이기 때문이죠.
앞으로 저는 승무원을 하면서 전 세계를 탐험도 하고 또 아마존과 유튜브로 제 사업적 근육을 아주 조금씩 조금씩 다지면서 조금 더 큰 산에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아마존 사업 때문에 사실 의욕도 좀 많이 꺾이고 또 한국에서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유튜브 업로드를 못했는데 제 근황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앞서 말했던 것처럼 미국 항공사 승무원으로 합격을 했고 교육은 8월 9월부터 시작이라서 교육 시작 전에 한 2달 정도 비는 시간이 생겨서 그 시간 동안 아마존 물류창고에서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존 물류창고에서 일하면서 아마존에서 어떤 물건들이 판매가 잘 되고 또 어떤 시스템으로 배송이 되고 구경을 하면서 또 돈도 벌 수 있기 때문이죠. 도전이란 거는 나 스스로조차 나에 대해서 몰랐던 것들을 발견하게 해주는 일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세상을 제 호기심을 풀 이런 실험 장소로 삼고 <laughs> 끊임없이 경험하고 또 탐구하고 그리고 즐길 예정이죠. 용기가 나지 않아서 포기하고 후회하기에는 인생은 너무 짧고 또 세상은 너무 흥미로운 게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넘어질까봐 두렵거나 또는 남들에게 비웃음 받을까봐 망설이면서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들 다 해보면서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내 삶을 되돌아봤을 때 후회가 가장 적은 삶을 살아가시길 바랄게요.